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손님들에게 똑같은 크기의 바비큐를 줄 거야. 자르는 걸 좀 도와줘.
다들 맛있게 먹어.
이분의 일. 한 개를 반으로 자르면 한 개가 두 조각이 돼요. 그럼 한 개를 반으로 자른 그 조각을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? 바로 이분의 일이라고 해요. 따라해볼까요? 이분의 일. 이번 바비큐는 어떤 맛일까? 먹고 싶은 사람 어서 모여.
두 명. 손님이 두 명 왔네. 바비큐를 나눠줘야지. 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똑같은 크기? 손님들이 똑같이 먹을 수 있게 바비큐를 잘라줄래?
자, 여기 맛있는 바비큐 등장이요.
이번엔 더 맛있는 진짜 바비큐! 먹고 싶은 사람 누구든지 모여라!
두 명. 손님이 두 명 왔네. 바비큐를 나눠줘야지. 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바비큐를 똑같은 크기로 자르게 좀 도와줘.
자, 똑같은 크기의 바비큐가 여기.
자, 새 바비큐! 이번 바비큐 먹고 싶은 사람 어서 모여라!
손님 세 명. 손님이 세 명 왔네. 바비큐를 나눠줘야지. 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똑같은 크기로 자르려면 좀 도와줄래?
다들 맛있게 드세요.
삼분의 일. 한 개를 세 명이 똑같이 먹을 수 있게 자르면 한 개가 세 조각이 돼요. 그럼 이 세 개로 자른 조각 하나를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? 바로 삼분의 일이라고 해요. 따라해볼까요? 삼분의 일. 이번 바비큐는 어떤 맛일까? 먹고 싶은 사람 어서 모여.
손님 세 명. 손님이 세 명 왔네. 바비큐를 나눠줘야지. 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손님들에게 똑같은 크기의 바비큐를 줄 거야. 자르는 걸 좀 도와줘.
자, 식기 전에 빨리 먹자. 바비큐.
이번엔 더 맛있는 진짜 바비큐! 먹고 싶은 사람 누구든지 모여라!
손님 세 명. 손님이 세 명 왔네. 바비큐를 나눠줘야지. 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똑같은 크기? 손님들이 똑같이 먹을 수 있게 바비큐를 잘라줄래?
다들 맛있게 먹어.
자, 새 바비큐! 이번 바비큐 먹고 싶은 사람 어서 모여라!
손님 네 명. 손님이 네 명 왔네. 바비큐를 나눠줘야지. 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바비큐를 똑같은 크기로 자르게 좀 도와줘.
자, 여기 맛있는 바비큐 등장이요.
사분의 일. 한 개를 네 명이 똑같이 먹을 수 있게 자르면 한 개가 네 조각이 돼요. 그럼 이 네 개로 자른 조각 하나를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? 바로 사분의 일이라고 해요. 따라해볼까요? 사분의 일. 이번 바비큐는 어떤 맛일까? 먹고 싶은 사람 어서 모여.
손님 네 명. 손님이 네 명 왔네. 바비큐를 나눠줘야지. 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똑같은 크기로 자르려면 좀 도와줄래?
자, 똑같은 크기의 바비큐가 여기.
이번엔 더 맛있는 진짜 바비큐! 먹고 싶은 사람 누구든지 모여라!
손님 네 명. 손님이 네 명 왔네. 바비큐를 나눠줘야지. 바비큐는 똑같은 크기로 잘라줘.
손님들에게 똑같은 크기의 바비큐를 줄 거야. 자르는 걸 좀 도와줘.
다들 맛있게 드세요.
바비큐 돌리러 또 들러와. 안녕!